안녕하세요. 타로아델입니다. 오늘도 저희 채널에 방문해주신 모든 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새해에 모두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그 남자가 여러분에게 전하고 싶은 진심은 무엇인지 속마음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이 상대방과 여러분들은 어느 정도 관계를 맺고 있다라는 전제 아래에 그동안 여러분에게 전하고 싶었던 깊은 속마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모든 분들의 상황에 다 맞을 수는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부분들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상대방을 생각해 보시면서 앞에 보이는 카드들 중에서 가장 마음에 끌려오는 카드 하나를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요. 십 초 후에 카드의 번호를 공개하도록 할게요. 선택하셨으면 일 번 카드 먼저 리딩 시작할게요. 일 번 카드 선택하신 분들, 그 남자가 일 번 분들에게 전하고 싶은 속마음은 무엇인지 알아볼게요. 상대방과 일 번 분들은 함께 일하고 있는 관계이시거나 또는 함께 모임을 하거나 활동을 하면서 두 분이 서로에게 마음을 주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여기 Two of Sword 카드랑 Five of Wands 카드, Lovers 카드가 나온 걸로 봤을 때에는 두 분은 초반에는 서로에게 매우 서먹해하기도 하고 또 서로에 대해서 크게 좋은 인상을 받지 못했던 그러한 모습이 보여지고는 있지만 서로에 대해서 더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경험이 쌓여가면서 두 분은 서로에 대해서 새로운 부분들이 발견됨으로 인해 서로에게 깊은 호감을 느끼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네요. 이 상대는 일 번 분들의 새로운 점들이 발견이 되면 될수록 굉장히 흥미로움을 느끼고 있고 또 호기심이 발동하면서 일 번 분들에게 괜히 일부러 티격티격하고 틱틱거리면서 일 번 분들의 마음을 살펴보려고 하는 것으로도 보여지고 있고 때로는 짓궂게 다가가거나 장난을 치거나 일 번 분들의 마음을 흔들어 보면서 더욱더 리드하려고 하는 그러한 모습도 보여지고 있네요. 아마도 이 상대방이 일 번 분들에게 직접적으로 호감이 있다, 좋다라는 표현을 하지 못하고 돌려가면서 일 번 분들에게 마음을 전하고 있는 모습으로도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일 번 분들 입장에서는 이 상대가 갑자기 들이대거나 짓궂은 표현을 하게 될 때에는 당황을 하실 수는 있겠지만 이 상대는 의도적으로 일 번 분들에게 적극적으로 다가가면서 일 번 분들의 마음을 상대방 쪽으로 집중시키려고 하는 그러한 모습이 보여지고 있네요. 아마도 이 상대방 입장에서는 자신이 먼저 다가갈 땐 다가가더라도 또 한참 동안에는 일 번 분들이 다가올 때까지 느긋하게 지켜보고 기다리고 있는 모습으로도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서로에게 마음을 열 때까지 조금 더 기다리려고 하는 것으로도 보여지고 있는데요. 추가적인 카드로 상대방의 마음을 조금 더 뽑아볼게요. 상대방은 일 번 분들과 어떻게 하고 싶은 마음인지.
상대방은 일 번 분들과 조금 더 기간을 멀리 보고 계속적으로 이 관계를 지속해 가면서 어느 시점에 이 상대가 먼저 일 번 분들에게 강하게 다가가려고 하는 생각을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아무래도 이 상대방이 빠르게 일 번 분들에게 다가가지 못하는 어떤 비밀스러운 문제가 있거나 또는 두 분이 서로 간에 서로에게 편안하게 오픈해서 서로가 만나고 교감하기가 어려운 두 분만의 각자의 상황이 있으시거나 또는 주변의 어떤 눈치를 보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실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이 상대방은 일 번 분들의 마음이 조금 더 확신이 설 때까지, 그리고 이 상대방 자기 자신도 조금 더 마음이 정착이 될 때까지는 조금 더 일 번 분들과 온전한 어떤 신뢰를 쌓아가면서 이 관계가 안정선을 탈 때 리드하려고 하는 그러한 모습이 보여지고 있네요. 일단 이 상대방도 순간순간은 불안함을 느끼고 있기도 하고 또 일 번 분들과 지금 이 관계가 충분히 편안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상황에서 일 번 분들에게 갑자기 이 상대가 뭔가 다른 태도를 보이게 되면 우리의 관계가 다소 어색해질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상대방이 조금 더 서로에게 마음이 활짝 열릴 때까지는 좀 더 상황을 지켜보려고 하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네요. 일 번 분들께서 생각해 보셨을 때에 지금은 상대방과 뭔가 여러 가지 함께 경험을 하고 있고 어느 정도 두 분이 매우 깊은 친밀감을 형성해 가면서 서로에게 관심을 주고받고 있다라고 확신이 들고 있으시다고 한다면은 이제는 일 번 분들께서도 상대방에게 가끔씩은 적극적인 태도를 보이시면서 일 번 분들의 진심을 이 상대방에게 어느 정도 신호를 주셔야만 이 상대방도 그 마음을 빠르게 눈치를 채고 앞으로의 관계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인 생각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도 보여지고 있네요. 서로에게 너무나 급하게 다가가려고 하시기보다는 조금 더 마음이 서로가 확신이 섰을 때에 과감하게 한 번씩은 다가가시는 것도 발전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도 보여지고 있네요. 일 번 카드 리딩은 이렇게 마무리 지을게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번 카드 선택하신 분들, 그 남자가 이 번 분들에게 전하고 싶은 속마음은 무엇인지 알아볼게요.
상대방과 이 번 분들은 온라인상으로만 소통을 하고 계시거나 또는 연락만 주고받으시다가 서로에게 어느 정도 관심을 나누고 마음을 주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는데요. 여기 Strength 카드랑 Two of Wands 카드, Page of Cups 카드가 나온 걸로 봤을 때에는 이 상대방은 이 번 분들에 대해서 오랜 시간을 알아가고 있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러면서도 이 상대는 섣불리 이 번 분들에게 관심을 표현하면서 이번 분들에게 가벼운 모습을 보이지 않으려고 오랜 시간 참고 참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러면서도 이 상대방은 가끔씩은 이번 분들의 마음이 궁금해서 이 상대는 먼저 이번 분들에게 어필을 하기도 하고 때로는 관심을 받고 싶어서 먼저 이 상대가 다가가기도 했던 그러한 모습도 보여지고는 있지만, 이번 분들과 가까워지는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다가도 어느 때에는 훌쩍 서로에게 거리감이 생기면서 우리는 가까워지려고 하다가도 멀어지는 애매한 관계다라고 상대방은 생각을 하고 있는 모습이네요. 아마도 이 상대방 입장에서는 이번 분들에게 다가가는 어느 범위와 선이 정해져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또는 이 상대가 이번 분들에게 다가갈 수는 있어도 이번 분들께서 상대방에게 다가오기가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상대방은 이번 분들과 서로가 타이밍이 잘 안 맞을 때가 많았었기 때문에 우리는 겨우 서로에게 마음을 나누고 연락만을 유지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아마도 이 상대방 입장에서는 이번 분들에게 은근히 마음을 주고 서로에게 깊은 교감을 나누고는 있지만은 직설적으로 서로가 서로에게 마음을 보여주지는 못하고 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이 상대방은 극심한 아쉬움을 느끼고 있기도 하고, 그러면서도 이번 분들이 필요할 때에는 적극적으로 이 상대방이 뭔가를 도와주려고 한다라든지 뭔가 이번 분들에게 과감하게 다가가는 그러한 모습을 통해서 이번 분들에게 믿음을 주려고 하는 그러한 모습도 보여지고 있네요. 오랜 시간 동안 이번 분들과 뭔가 깊은 애정을 쌓아왔고 서로에 대해서 충분히 마음을 나누었던 깊은 관계다라고 생각을 하면서도 서로가 애매한 어떤 상황에 놓여 있고 각자의 상황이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으로서는 거리를 둔 채로 서로를 지켜볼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일단 이 상대방은 마음만큼은 이번 분들에게 매우 직진해서 달려가고 싶은 마음이지만 상황적으로 조건적으로 이것저것 따지다 보니까 이 상대방도 계속 머뭇거리면서 소극적인 마음을 갖게 되고 또 이번 분들의 마음을 기다리고 있다라든지 또는 이 상대가 이번 분들의 마음이 정확하게 무엇인지 직접적인 대화가 될 때까지는 이 상대방도 어떤 액션을 취하기가 애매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추가적인 카드로 상대방의 마음을 조금 더 뽑아볼게요. 상대방은 이번 분들과 어떻게 하고 싶은 마음인지. 상대방은 자신의 상황과 자신의 입장 때문에 적극적으로 다가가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상대방은 생각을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상대방이 이번 분들과 거리적으로 매우 멀리 떨어져 있거나 또는 두 분이 과거의 어떤 상황으로 인해서 지금 서로가 조금씩 노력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상대방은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상대방도 자신이 마음이 열렸다고 해서 이번 분들에게 선뜻 다가가는 것은 매우 조심스럽고 위험한 부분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적극적으로 다가간다고 해서 이번 분들이 상대방을 받아주지 않을 수도 있다 또는 마음을 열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그러면서도 이 상대방은 이번 분들과 소통을 할 때에는 그때만큼은 매우 깊고 특별한 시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감정을 나누는 것만으로도 이 상대방은 다행이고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이상의 어떤 관계의 선을 넘는 것에 대해서 조심스럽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정확하게 어떻게 방향을 잡고 가야 되는 건지가 아직까지는 결단을 못 내리고 있기도 한 모습이기 때문에 이번 분들 입장에서 상대방과의 관계를 생각해 보셨을 때 두 분이 당장으로서는 서로가 자주 만날 수가 없거나 또는 당장 상황적으로 발전할 수가 없는 두 분만의 어떤 상황이 있다라고 하신다고 한다면은 두 분은 서로가 서로에 대해 충분히 마음이 있다라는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확신만 주시더라도 두 분은 어느 때가 되더라도 훨씬 더 관계가 발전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도 보여지고 있네요. 다만 두 분의 관계가 과거의 어떤 문제로 인해서 지금 잠시 멀어진 상황이라고 하신다고 한다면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더 신중하실 필요가 있고 다시 관계를 발전하는 것에 대해서 조금 더 현실적인 부분들을 고려해야 된다라고도 보여지고 있네요. 네, 그럼 이번 카드 리딩은 이렇게 마무리 지을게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삼 번 카드 선택하신 분들, 그 남자가 삼 번 분들에게 전하고 싶은 속마음은 무엇인지 알아볼게요. 상대방과 삼 번 분들은 단시간 안에 서로에게 빠르게 빠져들어갔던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여기 Three of Pentacle 카드랑 Eight of Wands 카드, Ace of Wands 카드가 나온 걸로 봤을 때에는 이 상대방은 처음 삼 번 분들을 볼 때부터 이미 마음이 움직였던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삼 번 분들과 빠르게 관계 발전을 하고 싶었던 것으로 보여지고 있네요. 아마도 이 상대방은 삼 번 분들을 처음 볼 때 외적인 부분에 있어서 첫눈에 반했었거나 또는 서로가 대화를 나누면서 비슷한 부분들이 너무나 많아서 또는 서로가 함께 있으면 매우 즐겁고 행복감을 느꼈다라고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이 상대방은 삼 번 분들과 빠르게 이성관계로 발전하면서 조금 더 서로에게 집중하려고 했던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다만 이 상대방은 깊은 시간을 보내다가도 가끔씩은 갈팡질팡하는 그러한 모습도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이 상대방은 삼 번 분들을 좋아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삼 번 분들에게 완전히 정착하지 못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도 보여지고 있네요. 아마도 이 상대방 입장에서는 삼 번 분들과 조금 더 깊은 썸만 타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을 수가 있고, 또는 꼭 사귀지 않더라도 삼 번 분들과 충분히 연인관계처럼 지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상대방은 삼 번 분들이 독촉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은 조금 더 이 관계를 유지하려고 하는 그러한 모습도 보여지고 있는데요. 상대방이 관계 정립을 서두르지 않고 삼 번 분들과 만남의 횟수만 늘리려고 한다라든지 또는 스킨십과 서로가 어떤 감정 교감을 좀 더 빠르게 나누고 싶다라는 부분들이 앞서 있다라고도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이 상대방은 조금 더 자유롭게 서로가 교감을 나누면서 매이지는 않는 그러한 모습이 보여지고 있네요. 일단 이 상대방이 다소 자유로운 영혼으로 보여지고 있고 또는 어떤 연애 관점이 한 사람에게 오래 매이는 것보다 뜨겁고 깊이 빠져드는 것을 더 중요히 여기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상대방은 삼 번 분들에게 최선을 다하면서도 뭔가 뚜렷한 결단을 아직까지 내리지 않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네요.
삼 번 분들께서 보셨을 때에 이 상대가 충분히 삼 번 분들을 좋아하고 있다는 것을 느끼면서도 머뭇거리거나 또는 뚜렷한 결단을 내리지 못하는 이 부분에 대해서 삼 번 분들께서는 많이 답답함을 느끼지 않을까라고도 보여지고 있는데요. 추가적인 카드로 상대방의 마음을 조금 더 뽑아볼게요. 상대방은 삼 번 분들과 어떻게 하고 싶은 마음인지. 지금 상대방은 삼 번 분들과 계속 서로에 대한 어떤 감정 교감을 나누면서 여러 가지 경험과 생산적인 어떤 시간을 좀 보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이 상대방은 삼 번 분들을 만나거나 연락을 할 때에는 그 순간에는 이 상대방도 마음이 다른 데 있지 않고 삼 번 분들에게 깊이 집중되어서 삼 번 분들만을 바라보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는 있지만, 이 상대는 삼 번 분들과 좀 더 현실적인 관계로 발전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다소 자신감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상대방은 아직까지는 삼 번 분들을 뭔가 지켜주거나 책임지려고 하는 그 부분에 있어서 이 상대방이 아직까지 준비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또한 지금 상대가 자신의 일들로 많이 바쁘거나 또는 삼 번 분들과 가끔씩은 기회가 어긋나는 부분들이 있다라고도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상대방은 조금 더 현실적인 준비가 되고 난 이후에 이 관계에 대한 현실적인 발전을 생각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삼 번 분들 입장에서 이 상대방을 봤을 때에 이 상대가 삼 번 분들에게 최선을 다하는 모습, 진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신다고 한다면 일단은 이 상대방의 그러한 모습을 조금 더 지켜보시고 믿어주시는 부분들이 필요할 수가 있고, 만약에 이 상대가 삼 번 분들에게 집중을 하다가도 돌아서면은 갑자기 연락이 끊기거나 거리를 두는 것 같은 그러한 모습이 보인다라고 하실 때에는 삼 번 분들의 마음을 전해보시고 어느 정도의 요구를 상대방에게 해보시는 것이 지금은 필요하지 않을까라고도 보여지고 있네요. 만약에 삼 번 분들께서 계속 상대방에게 맞춰주시는 패턴으로 가시게 되면은 이 상대방은 더욱더 이 관계를 미루게 되거나 익숙해져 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상대가 삼 번 분들에게 맞춰줄 수 있는 그 부분들이 서로가 적당한 어떤 조율이 필요하지 않을까라고도 보여지고 있네요. 네, 그럼 삼 번 카드 리딩은 이렇게 마무리 지을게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사 번 카드 선택하신 분들, 그 남자가 사 번 분들에게 전하고 싶은 속마음은 무엇인지 알아볼게요. 상대방과 사 번 분들은 이별을 하신 상황이시거나 또는 서로가 큰 트러블을 겪고 잠시 시간을 갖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여기 Three of Sword 카드랑 Nine of Cups 카드, 운명의 수레바퀴 카드가 나온 걸로 봤을 때에는 이 상대는 사 번 분들과의 관계에 있어서 어떤 큰 충격을 받았거나 또는 서로가 크게 상처를 준 기억에 대해서 아직까지 상대방은 마음에 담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네요. 일단은 이 상대방은 사 번 분들에 대한 생각을 하면 할수록 더욱더 마음이 아파온다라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 그러면서도 이 상대는 겉으로는 잘 지내려고 하는 그러한 모습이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상대방은 사 번 분들에게 마음이 향할 때마다 애써 감정을 억누르면서 사 번 분들에 대한 어떤 감정을 떨쳐내려고 하는 그러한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요. 이 상대방은 한참 잘 지내려고 하다가도 가끔씩 사 번 분들에 대한 깊은 회상에 빠지게 되면서 그리움을 느끼다가도 재빠르게 이 상대는 사 번 분들에 대한 감정을 정리하려고 하는 그러한 양면적인 모습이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이 상대방은 사 번 분들에 대한 감정을 의식적으로는 정리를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면서도 아직까지는 사 번 분들과 보냈던 그 시간에 대해서 놓지 못하고 기다리고 있다라고도 보여지고 있네요. 아마도 이 상대방이 뭔가 사 번 분들에게 크게 잘못을 했다라든지 또는 해야 될 말들을 다 하지 못한 채로 서로가 크게 충돌하면서 갑자기 관계가 끝나버린 것으로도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이 상대방은 더욱더 자신이 해야 될 말들이 남아있다라는 그 부분에 대해서 아직까지 상대방은 마음이 아프다라고 보여지고 있는데요. 일단은 이 상대방은 조금 더 시간이 흐르고 난 이후에 사 번 분들에게 한 번쯤은 대화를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는 있지만 그 시기가 언제쯤인지는 이 상대방도 감을 잡지 못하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상대방은 지금 이 순간에도 마음이 안절부절하다라고 보여지고 있네요. 추가적인 카드로 상대방의 마음을 조금 더 뽑아볼게요. 상대방은 사 번 분들과 어떻게 하고 싶은 마음인지.
지금 상대방은 사 번 분들과 빠르게 어떤 대화를 나누어서 결단을 내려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다만 이 상대방은 어, 사 번 분들과 어떻게 대화를 나누어야 서로가 좋게 소통을 할 수가 있는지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상대방도 마음이 급하면서도 매우 신중한 그러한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상대방은 마음 같아서는 지금 사 번 분들에게 연락을 하고 싶은 마음이라고도 보여지고는 있지만 아직은 이 상대방도 자신의 그러한 감정을 제재하면서 조금 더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네요. 일단은 이 상대방은 깨끗하게 어떤 마무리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또는 뭔가 서로가 온전히 대화를 못한 그 부분에 대해서 대화가 필요하다라는 마음이 앞서 있기 때문에 사 번 분들께서 생각해 보셨을 때 이 상대방과 다 하지 못한 대화가 남아있다라고 하신다고 한다면은 조금 더 사 번 분들께서 감정을 추스리시고 상대방과 어떤 대화를 해야 되는지 그 대화에 대해서 조금 더 정리를 하고 난 이후에 상대방과 한 번쯤은 서로 간에 어떤 솔직한 대화를 해나가시면서 다시 한 번 더 확인하시는 것이 필요하지 않을까라고도 보여지고 있네요. 다만 두 분이 트러블을 최대한 피하시고 객관적인 대화로 통해 어떤 합리적인 대화가 오고 갔을 때에 두 분의 관계가 다시 조금 더 완화될 수가 있고 또는 준비해 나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도 보여지고 있네요. 진솔한 대화를 하셨을 때 그때 두 분은 서로에 대해서 마음을 열 수 있을 거라고도 보여지고 있네요. 네, 그럼 사 번 카드 리딩은 이렇게 마무리 지을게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카드 리딩은 여기까지이고요. 저는 또 다른 주제를 가지고 찾아올게요.